석 달쯤 후에 어떤 사람이 유다에게 일러 말하되 네 며느리 다말이 행음하였고 그 행음함으로 말미암아 임신하였느니라. 유다가 이르되 그를 끌어내어 불사르라. 여인이 끌려나갈 때에 사람을 보내어 시아버지에게 이르되 이 물건 임자로 말미암아 임신하였나이다. 청하건대 보소서 이 도장과 그 끈과 지팡이가 누구의 것이니이까 한지라. 유다가 그것들을 알아보고 이르되 그는 나보다 옳도다. 내가 그를 내 아들 셀라에게 주지 아니하였음이로다 하고 다시는 그를 가까이 하지 아니하였더라. 아멘. 우리 사회는 아주 오래도록 지도자의 도덕성이라고 하는 주제를 가지고 서로 때로는 갈등하고 또 때로는 여러 가지로 합력하여 그 길을 모색해 왔습니다. 국가 공동체의 지도자에게 도덕성을 요구하는 것은 당연한 일이지만 동시에 우리가 생각해야 될 것은 우리가 과연 이것을 판단할 만한 능력을 가지고 있는가 하는 의문을 갖게 됩니다. 그럼에도 그들의 도덕성을 끊임없이 요구해왔지만 아직까지 만족할 만한 수준에 이르지 못했다라고들 생각하실 것입니다. 이런 생각을 불식시키지 못하게 하는 이유 중에 한 가지는 우리나라가 어느덧 국가의 경제 규모나 혹은 여러 가지 기준을 가지고 살펴보는 소위 국력 지수에 있어서는 어느덧 세계 최고 수준에 올라 있다고 말을 하고, 그래서 어떤 경우에는 우리나라를 가리켜서 선진국 가운데의 한 나라라고 이렇게 꼽지만 여전히 청렴지수 혹은 부패지수 혹은 도덕성 지수 이런 것을 묻는 통계에서는 우리나라가 부끄럽고 민망한 평가를 받고 있는 현실 때문일 것입니다. 우리는 한번 생각해 보지 않을 수 없습니다. 우리 사회는 정말 도덕적일까? 그리고 우리 사회를 구성하고 있는 우리 모두는 얼마나 도덕적일까 하는 생각을 우리는 반드시 해봐야 할 것입니다. 미국의 저명한 신학자요 윤리학자인 라인홀드 니버라고 하는 분이 1932년에 발표한 도덕적 인간과 비도덕적 사회라는 책이 있습니다. 여기서 이분은 대단히 중요한 질문들을 던지는데 그것은 이런 겁니다. 한 개인의 도덕적인 행위가 곧 사회적 정의와 일치할 수 있는가? 또 그는 묻기를 한 사회의 구성원인 각 개인이 모두 다 도덕적이라고 해서 그 사회 전체를 도덕적 집단이다라고 말할 수 있는가 하는 그런 질문입니다.
이러한 질문들에 답을 하면서 우리는 이 개인의 윤리와 이 사회의 윤리를 때로는 구분해야 할 이유와 그에 따른 중요한 의미를 이 책에서는 설명을 하고 있는 겁니다. 이분은 이 책에서 말하기를 개인의 도덕성이란 사람들 사이에서는 비교적 잘 드러날 수 있을지는 모르지만 집단들 사이에서는 잘 드러날 수 없다고 말합니다. 그는 개인이 도덕적으로 선해진다고 해서 사회가 가지고 있는 문제가 저절로 해결된다거나 혹은 사회가 궁극적으로 도덕적으로 변해간다라고 말하지 못한다라고 주장합니다. 자, 그런 가장 큰 이유는 바로 우리 가운데에 악이라고 하는 내재된 본성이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한 걸음 더 나아가서 진리로부터 벗어난 자유는 도덕적으로 타락할 수밖에 없다 하는 이유 때문이죠. 결국 우리가 도덕적인 삶을 살기 위해서는 진리 안에 거하여야 한다 하는 그러한 교훈을 일깨워 주는 겁니다. 진리 안에서 누리는 자유만이 참된 자유라 하는 것입니다. 성경을 우리가 읽다 보면 결코 그렇게 도덕적이지 않은 사람들이 계속해서 우리 눈에 들어옵니다. 심지어 하나님의 백성이요 하나님의 은혜와 보호하심을 누리고 있다라고 말을 하면서도 동시에 그러한 사람들에게서 우리는 아주 완악하고 거짓된 모습을 심심치 않게 보게 됩니다. 이것은 성경이 우리에게 특별한 이유를 가지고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창세기 이 성경 말씀을 읽어오다 보면 우선 하나님의 창조를 알게 되죠. 그리고 하나님이 이 세상을 하나님의 방식대로 다스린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게 됩니다. 무엇보다도 하나님께서는 죄된 속성을 가지고 있는 인간을 구원하시는 은혜를 베푸시며 그리고 저와 여러분을 그 은혜로 인도하시고 보호하시는 은총을 주십니다. 그리고 이것을 땅 끝까지, 세상 끝까지 이럴 때 우리에게 주신다는 약속을 허락하셨습니다. 바로 이 창세기에는 하나님의 이러한 언약이 담겨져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것을 창세기를 관통하는 하나님의 메시지라고 부를 수 있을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반대로 창세기를 꿰뚫고 있는 인간에게서 발견할 수 있는 중요한 의미는 무엇일까요? 놀랍게도 그것은 매우 실망스러운 것이지 않을 수 없습니다. 창세기에 등장하는 많은 믿음의 조상, 위대한 신앙 인물들에게서 우리는 실망스러운 모습을 무수히 보아왔습니다. 어쩌면 그래서 하나님의 언약이라고 말할 수 있는 창세기의 중요한 키워드가 인간에게는 거짓말로 발견될 수밖에 없는 겁니다. 속임수, 거짓말, 이것으로 살아가려는 인간의 모습. 그렇습니다. 인간은 삶 속에서 거짓말을 해서라도 자기가 원하는 것을 얻고 그리고 자기 앞에 있는 문제를 해결하려고 하는 그러한 속성을 가진 존재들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어떠십니까? 바로 인간의 그 거짓을 바로 잡으시려는, 어떻게 해서라도 바로 잡아주시려는 사랑의 하나님이시다 하는 것입니다. 사람들이 잘못된 방향으로 어긋나면 하나님께서는 그의 삶과 세상의 역사를 뚫고 들어오셔서라도 개입하십니다. 그리하여 마침내 그것을 바로 잡으시고 하나님의 주권을 행사하신다는 거예요. 바로 이와 같은 하나님 말씀의 주제에 야곱이라고 하는 인물이 있습니다. 여러분, 야곱은 어떤 사람입니까? 야곱은 그야말로 거짓과 속임수로 가득한 그러한 인생을 살았던 사람입니다. 우리가 아는 대로 그는 어머니와 짜고 형과 아버지를 속이고 하나님의 축복을 가로챘습니다. 그는 그 일로 인해서 아버지의 집을 떠나야만 했지만 그렇게 해서 찾아간 외삼촌 라반의 집에서도 외삼촌을 속이고 또 외삼촌에게 속임을 당하고 그러한 과정 속에서 자기 나름대로의 방식을 꾀하면서 힘을 키워가려고 했습니다. 부를 축적했고 많은 것을 얻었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하나님이 도우신 것도 그는 자기 능력으로 여기기까지 했습니다. 세월은 흘러서 야곱은 12아들을 이제 자기 품 안에 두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더 이상 외삼촌의 집에서 종된 노릇을 하지 아니하고 그 모든 소유를 가지고 가나안 땅으로 돌아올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러나 그는 얼마 지나지 않아서 그가 가장 사랑했던 아들인 요셉을 잃게 됩니다. 이로 인해 야곱은 큰 충격에 빠지게 되고 슬픔 속에서 헤어나오지를 못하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이 이야기를 보면서 더 기가 막힌 것은 온 아들이 전부 다 한 통속이 되어서 아버지를 속이고 있다는 대목일 것입니다. 그런데 결국 우리가 아는 대로 요셉은 죽은 게 아니었습니다. 그는 미디안 상인들한테 팔려서 결국 애굽으로 팔려가게 됐죠. 그런데 요셉을 죽일까 말까 팔아넘기자 하는 그 과정에서, 그리고 돌아와서 그 형제들이 한 마음으로 아버지를 속이게 되어지는 그 과정에서 가장 주도적인 역할을 했던 사람은 넷째 아들 유다였습니다. 그가 바로 오늘 본문의 주인공입니다. 그렇게 형제들을 선동해서 아우를 팔고 아버지를 속였던 유다가 오늘 본문 38장에서는 실로 엄청나게 속고 그리고 부끄러움과 망신을 당하게 되는 이야기가 성경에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자, 유다는 요셉의 일로 말미암아 적지 않은 괴로움을 느꼈을 겁니다. 양심의 가책도 있었을 것이고, 그리고 아버지께 밝힐 수는 없었지만 미안하고 죄송한 마음도 왜 없었겠습니까? 어쩌면 그는 그 집안 안에 있는 것 자체가 괴로웠을 거예요. 그래서 그랬는지 그는 아버지의 곁을 그리고 형제들의 옆을 떠나게 됩니다. 물론 괴롭고 복잡한 심경 때문이었겠지만 그 당시에 가족 공동체를 떠난다고 하는 것은 신앙 공동체를 떠난다는 의미입니다. 여러분, 때로는 우리가 교회 신앙 공동체 안에 살면서 속상하고 괴롭고 답답하고 그렇게 마음이 힘든 상황을 만날 때가 있을지 모릅니다. 그런다고 하나님의 공동체를 떠나서야 되겠습니까? 그런다고 세상으로 나아가서야 되겠습니까? 유다는 안타깝게도 아버지의 집을 떠나서 결국 찾아간 곳이 이방 문화권 가나안 사람들의 틈으로 들어가 버렸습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하나님 알지 못하는 친구를 사귀고 여인을 만나고 결혼을 해서 아들을 셋이나 낳았습니다. 어떻게 보면 비록 자기가 살던 곳에서 멀리 떠나왔지만 어느덧 일가를 이루고 살아가는 자신의 모습이 형통이라고 착각했을런지도 모릅니다. 자, 그렇게 한참의 세월이 흘러서 큰 아들이 장성하여 장가를 들였는데 그가 하나님 보시기에 악하여 하나님이 그를 치셔서 죽음을 맞게 됩니다. 자, 형이 죽게 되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신 법도에 의하면 이제 동생이 형수와 함께 아이를 낳아서 형의 핏줄을, 즉 그 가문의 장자의 핏줄을 이어가도록 하셨습니다. 그래서 어찌하였든 하나님의 백성들의 가문이 이어지게 하시는 것이지요. 그런데 둘째 아들은 가만히 생각을 해보니까 형수에게서 아이를 낳아줘 봐야 내 자녀도 되지 아니하고 내 분깃도 얻을 것이 없다고 생각하니 그렇게 하지를 않았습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이 정한 이 법도에 순응하지 아니하였던 이 둘째 아들 또한 악하게 여기셔서 그를 치셨고 둘째 아들도 죽게 됩니다. 졸지에 아들 둘을 잃게 된 유다는 한편으로는 겁을 먹었습니다. 이러다가 하나 남은 아들도 죽게 될까봐, 그러면 하나님께서 나에게 허락하신 그 혈통의 그 사명을 어떻게 이어갈 것인가 하는 생각에 며느리 다말을 친정으로 보냅니다. 마치 막내 아들이 다 자라면 다시 이제 아내로 맞이할 것처럼 보냈지만 그 또한 속임수였고 그리고 거짓된 행동으로 그 상황을 모면하려 했던 것일 뿐입니다. 그러던 중에 이미 잃은 두 아들에 이어서 유다는 결국 아내도 잃게 됩니다. 나름 타지에서 형통한 가정을 이룬 줄 알았지만 어느새 그의 곁에는 슬픔과 고통만이 가득했을 것입니다. 그렇게 얼마간의 애도의 시간을 보낸 후에 유다는 그동안 함께 지냈던 이 가나안 땅의 풍습에 젖어 있는 친구와 함께 딤나라고 하는 곳에 올라가게 되었다. 이렇게 성경은 전합니다. 바로 그때는 양털 깎는 시즌이었는데, 양털을 깎는다는 것은 이 추수의 계절에 양털도 수확을 하는 그러한 의미가 있었습니다. 그러니 그때에는 모든 것이 풍성하고, 그래서 가나안 사람들은 이방 신전에 모여서 온갖 음란과 그리고 타락에 빠져 지냈습니다. 심지어는 이방 신전에는 여자들을 사제라는 이름으로 고용을 해가지고 찾아오는 남자들과 육체적 관계를 맺게 함으로써 그들의 종교적인 제의를 이루었다라고 하기까지 했던 것이죠. 바로 유다가 그런 곳에 지금 갔다는 거예요. 이 소문을 들은 며느리 다말은 그동안 입고 있었던 과부의 옷을 벗고, 그리고 거리에서 몸을 파는 여인의 행색을 하고, 그리고 딤나라는 길 옆에 에나임이라는 문 앞에 앉아 있었다고 했습니다. 그런데 성경에 나오는 이 문이라고 하는 단어는 일반적으로 우리가 집이나 건물에서 사용하는 문이라는 단어가 아니라 신전 같은 곳에서 사용하는 그러한 특별한 의미의 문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즉, 그는 바로 이방 신전 곁에 가서 시아버지가 올 것을 예상하고 앉아 있었고, 정말 시아버지 유다는 그곳에서 놀랍게도 며느리인 다말과 마주하게 된 노릇입니다. 여러분, 유다가 누굽니까? 유다는 훗날 예수 그리스도의 조상이 되는 사람입니다. 유다는 물론 야곱의 12아들 중에 하나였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을 구성하는 12지파 중에 한 지파의 시조가 되는 것이죠. 그러한 그야말로 은혜의 인물이요 신앙적인 삶을 시작했던 그가 지금 바로 하나님이 금하신 곳에서 하나님이 금하신 일들을 서슴없이 행하려고 이방 신전 근처를 어슬렁거리면서 여자를 찾고 있었다는 겁니다. 게다가 다말이 자기의 얼굴을 너울 같은 것으로 가리고 있었다고는 하지만 그래도 두 사람 사이에 대화도 있었는데 그가 자기 며느리인지조차 알아볼 수 없을 정도로 당시에 어떤 그 타락한 분위기 속에 술에 취했는지 정신을 놓아버렸는지 이런 어처구니 없는 형편 가운데 있는 유다의 모습을 우리는 오늘 본문을 통해서 보게 됩니다. 여러분, 이것이 바로 유다의 모습입니다. 성경의 오늘 본문에서 이것을 우리에게 보여주시는 이유는 이것이 단지 유다의 모습이 아니라 이것이 하나님 앞에서 온전한 삶을 살려고 분투하지 않는 인간에게서 나타날 수밖에 없는 모습이라는 말씀을 하시려는 겁니다. 그리고 이것이 바로 오늘 저와 여러분의 모습이라는 말씀을 분명히 우리에게 주시는 겁니다. 거짓말과 속임수로 어떻게 해서든지 남을 속여가면서, 그래서 때로는 실망하고 낙심하면서도 자기의 유익을 구하려고 하는 그 인간의 극악한 모습. 그러면서도 주님 앞으로 돌아오려고 하기보다는 더 깊은 방황과 타락의 수렁으로 빠져 들어가고 있는 그 인생의 모습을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에게 보여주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런 인생들에게 하나님께서는 징벌하지 아니하시고 멸하지 아니하시고 하나님의 거룩한 은혜의 역사를 이루어 가시며 이미 구원하시겠다고 약속하신 바를 이루시니 이것이야말로 은혜가 아니고 무엇이겠습니까?
유다는 길가 문 앞에 앉아있던 다말과 흥정 끝에 동침을 하게 되었고 다말은 이 일로 임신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이 과정에서 전혀 생각하지 못했던 일이 벌어집니다. 유다가 창녀에게 줄 몸값을 준비하지 못했기 때문에 그들은 나중에 그 값을 치르기로 하고 담보를 주고 받았습니다. 그래서 유다가 가지고 있었던 도장 그리고 지팡이와 끈을 맡기고 나중에 유다는 자기 친구를 보내서 그것을 되찾아오려고 했지만 그런 여인을 다시 찾을 수가 없었던 겁니다. 아마도 유다는 지금 상황이 어떤 상황인지 그는 아무리 생각을 해도 짐작을 하지 못했을 것입니다. 그렇지만 그냥 그렇게 지나가는 일이 되는가 보다라고 여겼던 얼마 후에 친정으로 가서 수절을 하고 있을 것이라고 생각했던 다말이 행음하여 임신하였다는 소문을 듣게 됩니다. 시아버지인 유다는 이것저것 따질 것도 없이 그를 끌어내서 불사르라고 소리를 쳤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며느리 다말을 끌어낼 때에 그는 자기가 가지고 있었던 그 받아 보관하고 있었던 담보물을 꺼내놓으면서 25절 하반절에 보는 대로 이 물건의 주인으로 인해서 내가 임신하였다라고 말한 것 아닙니까? 그것은 바로 유다가 다말에게 주었던 담보였습니다. 그것이 유다 앞에 놓였을 때에 도장과 끈과 지팡이를 보면서 그제서야 유다는 상황을 파악하게 됐을 겁니다. 생각을 해보니까 자기 혼자 스스로 옳은 채 바른 채 살겠다고, 살 수 있을 것이라고 아버지의 곁을 형제의 곁을 떠나서 피해 나와 있었으나, 그래서 나름대로 온전한 삶을 살아가는 것처럼 행세를 했으나 지금 자기 눈앞에 나타난 도장과 끈과 지팡이가 그 자신의 실체를 그대로 폭로하고 있었던 겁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백성을 구원하시기 위하여, 그들을 회개케 하시기 위해서 때때로 죄 앞에 그대로 자신을 드러내게 하십니다. 그리고 언제든지 우리 앞에 그 죄의 흔적들을 들이밀어 우리로 하여금 바라보게 하십니다. 거룩한 채 하면서 스스로도 속이고 남도 속이던 인생들에게 그들의 죄와 불의를 똑바로 보게 하시는 것은 참으로 괴로운 일이 아닐 수 없을 것입니다. 그러나 이것이 은혜인 것은 죄를 보게 하심으로, 죄를 깨닫게 하셔서 참회케 하시기 때문일 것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하시는 일은 우리 주님께서 나의 창조주요 우리의 삶의 주관자이신 하나님이 지금도 내게 하나님이 되셔서 지금도 나를 구원하시는 그 일을 이루시려고 한다는 것을 깨닫게 하시니 이것이야말로 은혜가 아니고 무엇이겠냐 하는 말입니다. 유다는 그제서야 내가 틀렸다라고 하는 인정을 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남들과 끊임없이 갈등을 벌이게 되는 것은 내가 틀렸다라는 말을 하지 않기 때문이 아니겠습니까? 사랑하는 가족들끼리, 아주 오랜 친구들끼리, 그리고 엄정한 계약관계로 맺었던 사람들끼리도 피할 수 없는 다툼을 겪게 되는 것은 내가 틀렸다라고 이야기하지 않고 상대방을 향해서 틀렸다라고 주장하기 때문이 아닙니까? 그러나 내가 옳지 않다는 것을 깨닫고, 그리고 하나님이 언제나 옳으시다는 것을 깨닫고, 그리고 하나님 앞에 나를 회개하고 부인하는 그 은혜 안에서 우리는 실로 주님의 은혜로 새로워지는 감격을 누리게 될 것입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로만 온전하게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 그것이야말로 유일하게 우리를 새롭게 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자, 이제 유다가 이 모든 것을 깨달았습니다. 그리고는 26절에서 이렇게 고백을 합니다. 그는 나보다 옳도다. 내가 그를 내 아들 셀라에게 주지 아니하였음이로다. 그렇습니다. 유다는 여기서 대단히 중요한 고백을 합니다. 다말이 적어도 나보다 옳다는 것. 그리고 그 이유도 그는 분명히 알고 있었습니다. 유다는 더 이상 지금까지 했던 방식처럼 도망하려고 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어떻게든 상황을 모면하려고 거짓이나 속임수로 발뺌하지도 않았습니다. 그저 하나님 앞에 항복합니다. 다말이 나보다 옳다고 인정을 하는 거죠. 여러분, 여기 본문 38장에서 보여진 이 다말의 처신이 사실 옳다고 말할 수 있는 겁니까? 아마도 무슨 막장 드라마에서나 볼 만한 행동이 아닙니까? 변장을 하고 시아버지 앞에 나타나는 것이 상상이나 할 수 있는 이야기입니까? 그러나 유다는 하나님 앞에서 그리고 다말 앞에서 자신의 죄를 보았습니다. 그래서 하나님 앞으로 도무지 돌아오려고 하지 않았던 자신과는 달리 하나님께로부터 받은 <coughs> 그 약속을 이루기 위하여 수모를 피하지 않은 <coughs> 다말이야말로 자기보다 옳다는 사실을 인정하기에 이르는 것입니다. 유다는 하나님의 이 강권적인 간섭을 통해서 분명히 깨달은 것이 있었습니다. 그것은 바로 하나님이 일하시는 것이고, 그리고 하나님 앞에서 우리는 언제나 죄인이며, 그리고 하나님은 우리를 죄인에서 의인의 길로 옮기시려고 우리 삶에 이 깊고 두터운 우리가 쳐놓은 방어벽을 뚫고 우리 인생에 개입하신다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마침내 베레스와 세라, 이들을 유다의 아들이라고 말해야 됩니까? 손자들이라고 말해야 됩니까? 생각할수록 참람하고 부끄러운 이름인 이들의 이름을 장차 오실 예수 그리스도 메시아의 조상의 반열에 오르게 하신 것, 이것이야말로 하나님의 놀라운 은총이 아니고 무엇이겠습니까? 하나님의 구원의 역사가 아니고 무엇이겠습니까? 그렇습니다. 우리로서는 상상할 수 없는 방법으로 우리를 바로잡으시는 분이 하나님이십니다. 거기에 다말을 사용하셨어요. 다말이 옳아서가 아닙니다. 다말이 모든 것을 알고 있어서도 아닙니다. 그러나 다말을 사용하시는 하나님은, 다말을 통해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은 궁극적으로 저와 여러분을 주께로 이끌어내시고 돌이키실 것입니다. 우리는 본질상 아무리 생각을 해봐도 그저 유다처럼 대책 없고 한심한 존재들이 아닐 수 없습니다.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감사함으로 의지하기보다는 때때로 도망해버립니다. 피해버립니다. 거짓말로 속임수로 모면하려고 하지 않았습니까? 그러나 주님 우리의 삶을 뚫고 들어오셔서 심지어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자녀라고 고백을 하면서 살아가는 동안에도 범죄하였던 우리들을 주님의 온전하신 뜻 가운데로 이끌어내시기 위해서 때로는 우리 앞에 다말을 보내시고 때로는 내 눈앞에 도장과 끈과 지팡이를 보게 하시면서라도 우리를 하나님의 온전하신 길로 이끌어 내신다는 겁니다. 부끄러운 모습과 기꺼이 마주하게 하신다는 겁니다. 우리로서는 아무리 해도 거룩해질 수 없기 때문에, 우리가 아무리 했어도 결코 도덕적일 수 없기 때문에 우리를 온전케 하시려고 오직 한 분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앞으로 우리를 인도하셨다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직 한 분 예수 그리스도, 우리를 온전하게 하시고 거룩하게 하시는 구원의 이름 예수 그리스도, 그 크신 은혜 앞에 감격하며 감사하며 그 은혜로 인하여 즐거워하며 기뻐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